자, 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Splatterhouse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재밌어 보여가지고 썸네일이 한번 해보게 됐어요. 자, 소리가 너무 큰가? 잠깐만요. 자, 이게 비를 피하려고 이렇게 들어간 건데, 자, 잠깐만요. 어, 볼륨이 다시 켜졌네. 어, 볼륨이, 자, 내 목소리가 잘 안 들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간에, 자, 제가 알기로 코인이, 어, 코인이 이거죠? 예. 자, 제 목소리가 안 들어갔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제 잠깐 해봤어요. 근데 아, 은근히 조금 어렵더라고요. 자, 이거 어떻게 하더라? 키가, 키가, 어, 됐다, 됐다. 오케이. 오, 이 순간, 어, 어떻게, 피 따랐어, 어떻게. 아, 은근히 좀 어렵더라고요. 예. 근데 보시는 것처럼 좀 재밌게 생겼죠, 게임이. 자, 외계, 이게 비를 피하려고 들어갔는데, 이제 외계인인가 괴물들한테, 어, 여자친구를 뺏긴 것 같아요. 근데, 어, 본인도 조금 연쇄살인, <laughs> 연쇄살인마처럼 생겼는데. 자, 이거 약간 무슨 뭐 레포데도 아니고 약간 토사물, 예. 뱉네요. 저기 데이면 피가 딸더라고요. 죽나? 피가 따나 뭐 그래요. 조심해야 됩니다. 어어어어, 이래! 어이! 어이! 저 이게 데이는 경우도 있어요. 데이는 경우가 있을 때는 이걸로 쳐야 돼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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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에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밑에 이렇게, 아, 되는구나, 이렇게. 오, <laughs> 진짜, 야, 진짜 깜짝 놀랐, 진짜, 어, 데일 뻔했어요. 아주 간신히 안 되었어요. 어, 게임이 은근히 재밌더라고요. 예. 자, 야, 어, 뭐야, 이거. 야, 저 뭐야, 머리가 잘렸는데 뭐 날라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다른 지난번에 했던 게임하고 틀린 게 뭐냐면은, 어, 어, 살아나는 게 아니에요. 예. 이게 일정 죽으면은 그냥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가지고 일정 패턴에서 그 점이 좀 짜증나요. 어이! 어이! 예, 예, 예. 어, 이번엔 성공했어요. 어, 이래. 바보도 아니고 이거 왜 이래? 아우, 이거 다 성공했는데 마지막에서 실수를 하네요, 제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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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래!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올라가야지, 그냥. 올라가야 돼.
아, 게임이, 어, 이거 조금은 조금 반칙입니다. 여기도 처음에 몰랐어. 탈출하는 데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근데 조금, 조금 이제, 어, 여기서, 어, 어, 이래, 에, 한 번 물리면 죽네. 아, 이게, 하, 깨긴 깼거든요, 제가 한 번. 이게 이렇게 깨는 수밖에 없어, 이렇게. 어, 이런, 놔줘, 놔줘, 놔줘. 아이, 왜 안 돼? 어, 밑에 눌렀는데. 아, 이거 잘 안 된다. 어젠 됐는데. 다 죽었나? 피 없어? 코인 넣었어. 살려줘. 오케이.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 그럼 안 할래. <laughs> 아, 아니, 처음부터 왜 다시 해야 되냐고. 어? 아까 거기서부터 시작하게 해줘. 야, 어제 어떻게 깼지, 어제? 어제 깼는데, 내가. 저, 저렇게 죽이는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제. 발로다가 이렇게 때려가지고. 아까 거기까지만 좀 통과를 해볼게요. 좀, 아, 어우, 예. 저 곱게 죽던가 왜, 어? 엿을 먹이려고 해? 오바이트 하지 말고 그냥 가세요. 야, 난이도를 너무 어렵게 해놨어, 생각보다. 어, 이거 시대에 맞지 않은 나이, 난이도야. 예. 어, 간신히 안 되죠? 퀄리티 보십시오. 한 마리 올 때 됐는데. 한 마리 오세요. 한번 기다렸다, 혹시 모르니까. 어이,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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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었어. 어, 이런 또 바보같이 당했어. 아, 이런. 아이, 젠장샷. 아, 젠장샷, 젠장. 그냥 빨리 올라가야 돼, 지금은. 올라가는 수밖에 없어. 어, 어, 빨리 올라가야 돼. 어. 문제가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어. 어, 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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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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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방법이 없어. 이렇게. 이렇게 깨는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일단 어느 정도 잡혔거든요. 오, 여기서, 오, 이렇게. 자, 눈부신 순발력이에요. 최선을 다해서 깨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젠장, 젠장, 안 돼. 깨져. 깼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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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야, 이건 배신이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나 이거 못 깨면 안 할 거야. 이 협박이야, 이거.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거의 다 깼는데 마지막에, 어? 왜 오바이트를 해가지고 사람을 힘들게 만들어. 내가 죽을 때 곱게 죽으라고 했잖아. 왜 사람을 연맥이냐고.
아, 참. 언제 죽는 거예요? 야, 이거 너무 힘들다, 인간적으로. 어떻게 깨? 야, 이걸 내가 어떻게 깼지? 지난번에? 지난번에 깼는데? 자, 이렇게. 오, 오, 이거 어떻게 깼어? 아까. 아까가 아니라 어제. 깨져라, 깨져. 깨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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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 깨져, 깨져, 제발. 자, 온다, 온다, 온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간신히 깼어. 오, 간신히, 간신히 깼어. 야, 야, 이렇게 힘들면 어떻게 하니, 인간적으로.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